지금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협상을 이끌 고위직 인사 간의 만남이 지금 좀 안타깝지만 지금 번번이 불발되는 이런 상황이에요. 일본과 비교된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일본에 이어서 지금 유럽연합과 협의가 이제 근접했다 이런 상황이 미국이 압박, 우리나라를 압박하는 데 집중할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허 대변인 생각은 어떻습니까?
일본은 정상회담도 한번 했고요.
그렇습니다.
장관급 협의가 8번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우리는 지금 정상회담도 되지 않았고 장관들도 못 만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지금 오늘 이것이 이제 해프닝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이 루비오 국무장관도 방한하려다가 취소를 했었던 일이 있고 베선트 재무장관도 일본까지 왔었는데 우리나라는 오지 않고 그냥 돌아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관된 어떤 그 신호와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그럼 트럼프 정부는 왜 이러냐?
음.
트럼프 대통령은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일본이나 우리나 똑같은 협상의 파트너입니다.
네네.
그러나 좀 전에 위성락 실장이 한 말 중에 해답이 있어요.
음.
뭐라고 했냐면 무역 통상 플러스 안보 동맹, 이 전반적인 걸 협의하러 갔다는 겁니다. 본인이.
예.
그러니까 무역 통상 말고 안보 동맹 얘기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이미 일기 때 우리나라 대한민국 좌파 정부 문재인 정부의 친북과 친중 그 정책에 대해서 크게 대였던 사람이에요.
네네. 음.
굉장히 불신을 갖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 이재명 대통령 당선 축하 메시지에서도 이례적으로 중국의 영향력 확대를 우려한다라는 내용이 들어 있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냐. 국정원장에는 자주파라고 하는 반미적인 발언을 했었던 사람이 임명됐고 실제로 대북방송, 대북 확성기부터 껐고요. 한미일 합참의장 회의에서 그 전에까지 계속 있었던 중국의 위협, 그다음에 북러 군사협력의 위협, 이런 그 단어들이 다 빠졌습니다. 우리 쪽 의견이 받아들여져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예.
그다음에 전승절 뭐 참석 소통하고 있다. 그다음에 주적 뭐 그 부인하는 장관 후보자들 나오죠.
예. 예.
저는 트럼프 정부가 이런 것들 또 그렇게 가는가 하는 그 의구심과 우려를 강하게 느끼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의미에서 그 안보 동맹 거기에 대해서 일종의 길들이기를 하는 것이다.
네네. 알겠습니다.
우리 정부에 대해서 그런 측면을 그 이재명 정부가 해소하지 못한다면 여기에도 심각한 영향 미칠 겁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욱더 상황이 그렇게 뭐 낙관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말씀을 지금 해주시는 것 같아서 그만큼 더 준비가 필요한 상황이죠. 자, 우리 정부가 지금 어떤 카드로 협상에 나서야 할지 지금 이게 부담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당초 정부가 2+2 협상에서 미국이 강하게 요구하고 있는 이 쌀과 소고기 시장 확대 카드 일단 제외했던 걸로 지금 알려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카드가 혹시 그 미리 알려진 거 져서 그것 때문에 지금 협상이 불발된 거 아니야? 이런 지금 사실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간 품목 개방에서 혹시 한미 간의 의견 차가 있었고 들고 달라한 것을 미국이 알아서 아유 그럼 오지 마. 뭐 이렇게 된 상황인가? 이렇게 지적하는 거는 홍익표 의원께서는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예, 먼저 뭐 짧게 앞서 얘기부터 좀 하면 뭐 일단은 지금 한미가 통상협상 문제를 이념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트럼프 대통령 본인도 북미 정상회담을 했던 사람이고, 그다음에 우리 그 정부가 한 번도 한미동맹을 한중 관계보다 후순위로 둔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역대 모든 정부가 한미동맹을 최우선으로 했고, 그건 이재명 정부도 그 일관된 입장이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뭐 친중, 반미, 반북 뭐 이런 얘기가 들어갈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네.
다만 이제 이 일본 같은 경우도 지금 쌀 시장을 개방을 했었지 않습니까? 일본 내 반대에도 불구하고.
예.
한국에 대해서는 아니 여러 가지 요구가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소고기 그 연령 30개월 이상의 소고기 문제하고 쌀 추가 수입 개방 문제 관련된 문제도 아마 미국 요구하는데 이 문제는 우리나라 국내적으로 상당히 이견이 있고 충돌 지점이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정부로서 상당히 고민스러운 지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네.
저는 뭐 현재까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지는 저희가 알 수 없지만은 어쨌든 모든 문제들, 그러니까 우리가 주한미군에 대한 방위분담금 문제를 포함해서 또는 미국이 우리한테 관심이 있는 거는 K조선 문제에 굉장히 관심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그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언급한 것처럼 한국하고의 조선협력을 통해서 미국 군함 수리 개보수 문제 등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등등의 문제를 함께 테이블에서 올린다면 저는 뭐 특별한 문제가 없지 않는 한 일본 수준의 합의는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일본 수준의 합의는 가능할 것이다.
네, 처음부터 미국은 한국하고 일본은 거의 패키지를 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과연 그럴지 어떨지 또 트럼프의 협상이 스킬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속보 자막을 제가 좀 정리해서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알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요, 위성락 안보실장이 루비오를 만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만나지 못해서 이 못한 것이 미 거절로 불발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이야기가 나왔고요. 위성락 안보실장은요, 미국이 거절로 루비오 만나서 불발된 거는 오보다. 그러니까 유선 협의를 진행했다. 전화로 협의를 진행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위성락, 루비오 이 양자의 만남은 트럼프 대통령의 호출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만나지 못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속보가 나오고 있으니까요. 다시 한번 제가 확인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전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제가 아까 좀 전에 트럼프식 협상 스킬 뭐 이런 얘기 했습니다만 이 협상이 결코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런 말도 사실 좀 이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식 협상 방식, 뭐 이른바 top-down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만 여실히 보여준 장면 하나가 공개돼서 이게 지금 화제가 되고 있어요. 사진을 보시면요. 자, 백악관 집무실 책상 위에 오른 이 일본과의 무역 협상 자료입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저기 밑에 보면 4천억 달러를 숫자 4를 긋고 딱 이렇게 지었습니다. 짓고 5천억 달러 이렇게 수정한 흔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일본 측에서는 최종 제시한 금액을 고치고 또 발표할 때는 또 5,500억 달러로 더 올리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자, 물론 우리 홍익표 의원께서는 협상이 잘 마무리될 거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만 이 돌다리도 두들겨봐고 우리 국익이 걸려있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될 이 부분인데 저런 그 트럼프식 협상 스킬, 이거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우리 곽 의원님?
지금 미국과의 협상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시간이 지금 저희 편이 아닙니다.
예. 아,
미국에서는 상호관세라는 것을 이제 들이밀면서 언제까지 협상이 안 되면은 그대로 가겠다.
네.
이런 지금 먼저 이렇게 기준을 제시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에게 유리한 뭘 찾아가지고 협상을 시간을 끌기를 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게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예.
지금 방금 화면에서도 보셨지만은 일본도 원래 아마 예정했던 투자 금액을 상당 부분 더 투자하기로 하는 조건을 달고 또 쌀 시장 개방 이런 문제까지 받아들이기로 하고 지금 관세 협상을 타결한 것 같은데 이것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예. 예.
아마 우리 측에 대해서도 굉장히 큰 규모의 투자를 요구를 할 것 같고요.
예.
지금 우리 사회에 더욱 민감한 쌀 시장이라든지 소고기 시장 개방 문제 이런 것이 아마 정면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선 산업에 대해서의 협력이라든지 그리고 대기업을 통해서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전향적으로 검토하는 이런 좀 협상 카드를 좀 적극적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